안녕하세요, 그레이트입니다. 이번에 이스케이프 천명극 레드 업그레이드 신형으로 싹 바꿨습니다. 몇 대 빠진 두 세트인데요. 이공이 한 대씩이고, 그 다음에 쭉 쌍포로 가다가 중간중간에 외포로 하나씩 있고, 나머지 또 쌍포로 끝까지 육십대까지 두 세트 마쳤습니다. 기존에 쓰던 거에서 이스케이프 로드로 바꾼 이유가요. 아, 일단 이 빨간색, 이 강렬한 레드, 제가 빨간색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 레드로 바꾼 거하고, 예전에는 이 천명극이 좀 무거웠는데 이번에는 천명극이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좀 가벼워졌어요. 이전에 있던 천명극은 삼 위대 기준으로 백이십일 그램이었는데 요번에 새로 경량화돼서 나온 거는 백구 그램 밖에 안되고, 예전에는 오호대까지 밖에 없었는데 지금 육십대까지 새로 나왔고, 오호대도 예전에는 사백팔 그램이었는데 요번에는 삼백팔십오 그램으로 나와가지고 경량화가 엄청 돼서 어, 요 정도면은 뭐 크게 무리 없이 예전에 그 짱짱하던 스펙 그대로 경량화가 됐기 때문에 쓸만하다 생각돼 가지고 요번에 한번 바꿔봤습니다. 어, 그립도 요번에 새로 나온 실리텍스 그립으로 바꿨는데요. 예전에 저도 뭐 그립도 안 하고도 써보고 뭐 테니스 그립 아니면은 그냥 수축고무 이것저것 써봤는데, 이 실리텍스 그립이 오염도도 제일 적고 어 뭐 곰팡이도 안 쓸고 뭐, 뭐 오염물질 묻었을 때 그냥 쓱쓱 닦아도 뭐 확실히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번에 큰맘 먹고 싹 바꿨습니다. 라팔라 서픽스 슈퍼 이십일 에프씨입니다. 강도는 십이 엘비고요. 삼 호 목줄입니다. 낚싯줄은 핑크색으로 물속에서 잘 안 보이는 색이랍니다. 지난 시즌에 썼던 백팔사 수제찌인데요. 크랙 간 것들도 있고 해서 싹 다 빼버리고 이번에는 극기찌로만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할 찌는 어떠한 지형에서도 확실하게 성능을 발휘하는 극기찌입니다. 극기 사십 센티미터 부력 오 그램 백팔사이고요. 또 하나는 극기 오렌지 사십오 센티미터 오 점 오 그램, 또 역시 소재는 백팔사입니다.
이 매력 X를 통해서 아마 감독이 하고 싶은 말.
채비가 끝났습니다. 분할봉돌이지만 평상시에는 이렇게 모아서 원봉돌처럼 쓰고 입질이 예민할 때는 살짝 올려서 분할봉돌로 좀 더 예민하게 쓸 수 있게 채비를 세팅했습니다. 채비 세팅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이 낚싯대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암행어사!